옛날 그 중국 위나라에 <clears throat> 왕의 총애를 많이 받던 미자하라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궁궐을 거닐다가 바닥에 떨어진 복숭아를 봤어요. 그리고 그걸 먹었는데, 한 입 먹었는데 너무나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복숭아를 근처에 있던 왕에게 갖다 드렸습니다. 왕은 미자를 칭찬했습니다. 야, 이거 다 먹고 싶었을 텐데 나를 얼마나 사랑하면, 얼마나 맛있으면 이걸 나한테 가져왔겠느냐 하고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미자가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전가를 갑자기 받았어요. 그래서 왕의 허락도 받지 않고 그 왕의 수레를 타고 어머니께 갔습니다. 이건 국법으로 사형감이에요. 왕의 수레를 말도 없이 타고 갔으니까. 그런데도 <clears throat> 왕은 미자를 칭찬합니다. 야, 얼마나 효심이 지극하면 목숨을 걸 정도로 그렇게 에, 수레를 타고 갔겠는가. 그러면서 미자를 칭찬했습니다. 그런데요, 아, 세월은 잔인합니다. 세월 앞에 장사가 없어요. 세월이 지나면서 그 사랑이 식어갑니다. 그리고 무슨 일로 인해서 왕과 그 미자가 틀어집니다. 그때부터 왕이 미자를 미워합니다. 결국 미자는 사형을 당해 죽습니다. 그 죄명이 뭔지 압니까? 미자는 땅에 떨어진 복숭아, 먹던 복숭아를 왕에게 줄 정도로 무엄하다. 미자는 왕의 수레를 허락도 없이 타고 갈 정도로 교만하다. 그래서 죽였어요. 아니, 그때 미자를 사랑할 때는 오히려 칭찬의 이유가 됐잖아요. 어? 얼마나 왕을 사랑하면 <clears throat> 먹던 복숭아를 맛있다고 드리냐. 얼마나 효심이 지극하면 목숨을 걸고 왕의 수레를 타고 가느냐. 그랬는데 이제는 그것이 미움의 이유가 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사람이 하는 사랑입니다. 사람의 사랑은 변덕스럽습니다. 이 봄바람 같아요. 그렇게 너 없으면 못 산다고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하고 너와 나의 우정이다, 의리다 했던 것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사그라들고요. 또 자기의 이익과 행편에 따라서 등을 돌리기 십상입니다. 그게 우리 인간사에서 늘 발견하고 뉴스에서 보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랑이 있다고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봅시다.
다 같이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예, 끊을 수 없으리라. 그 무엇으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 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천년이 가도 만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떤 고난이 와도, 심지어 우리가 어떤 나쁜 죄를 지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너무 좋은 말씀이고 위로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지난달에 그 뉴스를 보니까 안성에 있는 어떤 새로 지은 큰 복합 쇼핑몰에서 어떤 여자가 번지점프를 하다가 사망한 기사가 났어요. 저는 무슨 계곡이나 산에서만 번지점프를 하는 줄 알았더니 그런 데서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이용객이 번지점프를 했는데 그냥 뛰어내렸는데 그냥, 그냥 떨어져가지고 팔 미터 아래 콘크리트 바닥에 부딪혀 숨진 거예요. 얼마나 아비규환이 됐겠어요. 그거 다 놀러와서 재밌자고 한 건데 갑자기 그냥 뚝 떨어져서 죽었으니까. 근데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번지점프하는 분이 자기 몸에 있는 줄, 자기 몸에는 줄을 맸는데 그 줄을 점프대 안전고리에 안 걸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험해요. 아니 자기만 줄을 매면 뭐하냐고, 이걸 걸어야지. 근데 이걸 안 걸고 그냥 뛰어내리니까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 아니 아무리 줄이 튼튼하고 끊어지지 않으면 뭐합니까? 점프대 안전고리에 연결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그 기사를 보고요, 너무나 허망하더라고요. 놀랍게도요, 이런 사고가 은근히 많답니다. 그냥 그 안전요원이 줄을 매주니까 된 줄 안 거예요. 그리고 그냥 뛰어내렸는데 사실은 안 걸려가지고 그냥, 그냥 뭐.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안전요원도 잘못이지만 누가 확인해 봐야 돼요? 내가 확인해 봐야 돼요. 혹시 여러분 그런 일 있으면 꼭 확인해 봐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냥 걸었겠거니 하는데 아니죠. 내 생명이 걸린 일인데 내가 그 안전고리 이렇게 확인해 봐야 돼요. 흔들어 봐야 돼요. 걸렸나? 여러분, 이거 영적으로도 아주 큰 교훈이에요. 오늘 성경에 끊을 수 없다 그랬어요. 맞아요. 끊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과 연결된 우리 구원의 줄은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끊을 수 없어요. 환난이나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사망이나 생명, 천사, 권세, 뭐 그 무엇으로도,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가 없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 줄은 끊을 수가 없지만 그 줄을 하나님께 걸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아무리 줄이 튼튼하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구원의 줄이 튼튼하면 뭐합니까? 그 걸지 않았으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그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게도 성경에 이런 경고가 많습니다. 신랑 맞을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미련한 다섯 처녀, 밤새 기다리면 뭐합니까? 기름을 준비 안 했는데. 또 두 사람이 함께 밭을 가는데 한 사람만 휴거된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사를 떨치고 기적을 베풀었는데 예수님은 정작 뭐라고 그래요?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르니 내 곁에서 떠나가라 그랬단 말이에요. 가라지와 알곡이 함께 있어요. 근데 가라지를 뽑지 말라고 그래요. 왜? 가라지 뽑다가 알곡까지 뽑히니까 추수 때까지 기다려라. 추수 때 가라지는 불태워진다 이거예요. 이게 뭘 비유하는 거죠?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도 알곡과 가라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다 구별이 안 되지만 언젠가 구별이 된다는 거죠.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가 없지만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구원의 고리에 걸려 있는가, 이 질문을 여러분이 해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맞아서 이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세 가지 이에 관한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교회를 위해 당하는 고난이 있는가입니다. 만약 내가 교회를 위해 당하는 어떤 고난이나 희생이나 어떤 핍박이나 어려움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된 것입니다. 성경을 하나 봅시다. 로마 골로새서. 자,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여기 보면은요, 우리 구원을 위한 고난은 예수님이 완벽하게 치르신 줄로 믿습니다. 남은 고난이 없어요, 우리 구원을 위해선. 그런데 이게 놀랍게도 남은 고난이 있대요. 그건 무슨 고난이죠? 우리의 구원으로 만들어진 이 공동체, 이 교회를 위한 고난은 우리에게 남겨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난이 나쁜 거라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것을 남겨두셨겠습니까? 아니죠. 이 교회를 위한 고난은 영광스러운 겁니다. 자랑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겨두신 거예요. 우리가 참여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고난을 많이 당해요. 그렇죠?
근데 고난이 다 똑같은 고난이 아니에요. 고난도 종류가 있어요. 내 죄로, 내 잘못으로, 내 게으름으로, 내 관리 소홀로 당하는 고난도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서 이 장 삼 절에서 그랬어요. 자기 죄로, 자기 부주의로, 자기가 게을러서 당하는 것은, 게을러서 당하는 고난은 부끄럽다고요. 그러나 의를 위한 고난은 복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감옥에 들어가도 엊그저께 또 어떤 야구선수 뭐 마약했다고 뭐 이렇게 이렇게 자꾸 가던데 똑같이 수갑을 차도요. 훔치고 사기치고 그러다가 들어가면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러나 내가 무슨 독립운동을 하고 나라를 위해서 일하다가 가면은 그건 영광스러운 거예요. 영광스러운 거예요. 여기 특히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 그랬단 말이에요. 육체에 채운다. 육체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입으로만 말하는 것은 아니란 얘기죠. 내 육체, 내 물질, 내 시간으로 내가 채워야 할 몫이 있다. 하나님과 연결된 것이 맞냐 안 맞냐 어떻게 하냐? 내가 교회를 위해 채우는 고난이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내게 기쁘다면, 여기 뭐라고 했어요? 괴로움을 기뻐하고, 따라합시다. 괴로움을 기뻐하고. 어떻게 괴로움을 기뻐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한 괴로움은 기뻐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나는 여러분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날씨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날씨가 너무너무 좋으면 목사님들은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laughs> 고민이 많아요. 왜? 날씨가 좋으면 어디를 가죠? 교회를 가면 좋은데 어디를 가죠? 예, 날씨가 좋으면 야외 산으로 <laughs> 어디로 놀러 가요. <laughs> 그 유혹을 뿌리치고 오늘 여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박수 한번 쳐줘. 서로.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할렐루야. 아, 여러분 자랑스러운 거야. 내가 늘 말하잖아요. 하도 말을 말해서. 내가 한소망교회 처음 왔을 때는요, 그때 처음으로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한소망교회는 이 교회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올라오고 그때 차가 없으니까 지하철 타고, 집이 그때 멀리 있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지하철 교회 가려고 딱 탔는데 다 등산복 입고 있어. 나만 양복 입고 있어. 이게 뭐지? 다 놀러 가는 거예요, 주일날. 나만 교회 가는 거야. 아, 그때 여러 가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마음 느낌이 이상하더라고. 그러면서 슬펐을까요? 기뻤을까요? 슬펐을까요? 기뻤을까요? 기뻐하고, 기뻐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뭔가 희생하고 당하는 고난이 있다면 기쁘게 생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의 증거예요.
증거예요. 내가 그렇다면 분명히 이건 아, 연결된 사람이구나. 감사할 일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두 번째 질문은 뭐냐? 회개입니다. 회개. 내 마음에 눈물의 회개가 있는가? 봅시다. 마태복음 시작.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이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 죄와 허물이 없을 수는 없어요. 예. 어, 죄와 허물. 죄는 뭐 죄고 허물은 뭐예요? 본의 아닌 죄. 내가 누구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나의 부족함으로, 나의 연약함으로 피해를 입힌 거. 이거 허물이죠. 예. 어떤 딸이 직장에서 퇴근을 하고 왔어요. 배가 고프겠죠. 근데 식탁에 음식이 풍성하게 차려 있는 거예요. 예. 평소에 안 보이던 무슨 잡채, 굴비, 뭐, 와. 그날이 아버지 생신이었던 거죠. 근데 딸이 그 풍성한 밥상을 보고 너무 좋아서, 너무 기뻐서 엄마에게 이렇게, 이렇게 물었대요. 엄마, 오늘이 아빠 제사야? 뭐라고 물어야 돼요? 오늘이 아빠 생일이야. 그러니까 오늘이 아빠 생일이야 물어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뭐 나왔어요? 오늘이 아빠 제사야. 아빠 제삿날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예. <laughs> 뭐 그, 그 전에 무슨 할아버지 제사인지 모르지만, 예. 이게 허물이죠. 예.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나의 부족함으로, 나의 실수로 누군가에게 아픔을 줬어요. 피해를 끼쳤어요. 상처를 줬어요. 이걸 우리가 허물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따지면 이 세상에 죄와 허물이 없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죠. 없어요. 다 죄와, 모든 사람이 죄와 허물은 있습니다. 이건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런데 그 다음 태도가 둘로 갈립니다. 누구나 죄와 허물이 있지만 다 똑같지만 그 다음 태도가 둘로 갈려요. 한쪽은 어떤 사람이에요? 뻔뻔합니다. 뻔뻔해요. 아, 자기가 죄를 짓고 허물이 있는데도 뻔뻔해. 오히려 큰 소리야. 나 엊그저께도 그런 일을 당했어요. 마트에 갔다가 차를 이렇게 주차하는데 나는 차 안에서 그냥 기다리니까 기다리는데 차가 양쪽 차가 다 큰 거야. 그러니까 나갈 틈이 없잖아요. 그래서 좀 이쪽, 이, 내 쪽으로 붙였어요. 왜냐하면 내가 내린, 안 내리니까 나는 불편해도 괜찮으니까 옆에 차가 괜히 좁으면 안 되니까. 그럼 앉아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오더니 자기 차를 타면서 그래도 좁았나 봐. 욕을 하더라고. 에이, 차를 대놨네 이러면서. <laughs> 내가 그걸 있었잖아요. 그 사람도 아마 날 봤던 것 같아. 근데 너무 기분이 나쁘더라고. 아니, 기껏 자기, 자기 좋으라고 나, 근데 나 내려서 봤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있는 데가 더 넓어요. 내 쪽은 내릴 틈도 없어.
야, 너무너무 기분이 나쁘더라고. 예, 너무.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 실수할 수 있어요. 잘못할 수 있어요. 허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겸손한 사람이 있고요. 오히려, 오히려 자기가 화를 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자기가 차를 잘못 떼어놨으면서 오히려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죄와 허물이 없을 수 없지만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죠? 그 죄, 그 허물 다음에 죄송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미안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에 눈물이 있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이 반드시 구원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그, 어, 도깨비라는 드라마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김고은이라는 배우라, 배우가 주연을 했는데 요즘에 그 김고은이라는 배우가 잘 나오더라고요. 인터뷰를 했는데 한 가지 이런 걸 들었어요. 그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더라고요. 근데 어렸을 적에 엄마 아빠랑 막 싸우고, 보통 어떻게, 애들이 싸우고 어떻게 합니까? 문을 쾅 닫고 들어가잖아요. 아마 그랬나 봐요. 근데 문을 쾅 닫고 들어갔는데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크게 닫은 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닫히고 나서 어, 이거 멈추, 어, 너무 큰데 이거? 그러니까 안에서 미안한 거죠. 미안한 거야. 아마 그랬나 봐요. 그래서 나중에 나와서 엄마 아빠한테 그랬대. 울먹이면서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바람 때문에 그런 거야. <laughs> 그랬대요. 아, 그럴 수 있잖아요. 창문 열어놓으면은. 나는 그 일 듣고 고개를 끄덕거렸어요. 맞아, 맞아. 그러면 된다. 아니, 문 쾅 닫고, 아, 사춘기 때 뭐 한두 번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러고 들어가서, 아이고, 너무 크게 다쳤네. 마음에 미안함이 있고, 죄송함이 있고, 눈물이 있다면 그 부모와 자식은 구원의 끈으로 연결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인데 죄를 안 질 수 있겠어요? 어떻게 허물이 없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 다음에 그 마음에 회개가 있고 눈물이 있다면, 죄송함이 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과 구원의 끈으로 연결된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고난주간이 되면 묵상하는 게 있어요. 베드로죠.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죄입니다. 그런데 닭이 세 번 울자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을 합니다. 통곡을 해요. 여러분, 가룟 유다도 후회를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판 다음에 그 판 대가로 받은 삼십 냥을 성소에 집어 던지고 자살을 하죠. 이건 회개가 아니에요. 베드로와 어떻게 다르죠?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그랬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네, 여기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했다. 여러분, 이겁니다. 우리가 죄와 허물을 지을 수 있지만 그 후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내가 언젠가 읽은 성경 말씀이 생각나고, 언젠가 목사님에게 들었던 말씀이 생각난다면, 그래서 그 마음에 회개의 눈물이 흐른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내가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게 뭘까? 감사입니다. 감사. 뭐라고요? 감사. 내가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이에요. 또 하나 성경 구절을 봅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자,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범사가 뭐예요? 범사가 좋은 일만 있는 겁니까? 아니죠. 나쁜 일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감사하는 거, 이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울 것 같은데 사실 그것도 쉬운 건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좋은 일이 있다고 정말 감사를 표현한 사람이 많나요? 그렇지 않아요. 집에 좋은 일이 생겼어요. 무슨 생일이에요. 무슨 좋은 날이에요. 그때마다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근데요, 이거는 믿음이 없어도 성품이 좋으면 그럴 수 있다라고요. 제가 예전에 목회할 때 교회 어떤 분이 처음 나왔어요. 예수 처음 믿는 거예요. 초신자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아직 믿음이 없죠. 그런데도요, 때마다 뭐 아이가 손자나 아이가 뭐 태어났을 때 뭐 생일이다, 학교 갔다, 뭐 개업을 했다, 입학을 했다, 군대를 갔다, 제대했다, 출산을 했다, 뭐 취직을, 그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더라고요. 꼬박꼬박. 아, 믿음이 아직 없을 텐데. 그건 뭐예요? 성품이 좋으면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감사를 잘 하더라고요. 그런데 성품이 좋아도 감사할 수 없는 게 뭐냐? 나쁜 일이 생겼을 때입니다. 나쁜 일이 생겼을 때. 나쁜 일, 좋지 않은 일이 생겼어도 감사할 수 있다. 그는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어떻게 나쁜 일이 있어도 감사할 수 있죠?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이 뭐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비록 이게 내가 볼 때 이게 나쁜 일 같지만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어. 반드시 이 일을 하나님은 좋은 일로 만들어 주실 거야. 이게 내게 당장 불편하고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나를 더 거룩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반드시 더 큰 축복을 나에게 주실 물꼬가 될 거야. 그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나쁜 일이 생겼을 때도 감사할 수 있다는 거죠. 나는 여러분이 그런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믿는 마음만이 그럴 수 있어요. 이 봄이 오는 것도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는 거죠. 엊그저께 봄비가 왔잖아요. 아, 나 비 온 다음 날 깜짝 놀랐어요. 늘 가는 그 아파트 길, 길 옆에 바닥에 옆에 이렇게 화단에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슨 풀인지 나무인지 조그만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항상 메말라 있었거든요. 근데 비 온 다음 날 딱 가는데 갑자기 칼라가 됐어.
이야, 그 하루 사이에 그냥 그 새순 그냥 푸르푸르게 쫙 났고요. 땅을 보니까 땅에도 막 그, 그 파란 게 깔려 있더라고요. 이야, 하루 사이에 봄이 왔구나. 이제 곧 뭐가 피죠? 예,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꽃이 핍니다. 네, 좀 있으면 꽃이 펴요. 네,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는, 감사는 믿음의 꽃이다. 예, 뭐 감동하는 빛이 별로 안 보여요. 야, 뭐 근사한 말을 했는데, 예. 감사는 뭐라고요? 믿음의 꽃이다. 마음에 새기세요. 무슨 말이에요? 마음속에 믿음이 있으면, 믿음은 안 보여. 믿음은 이 마음속에 있어. 보이지 않아. 그러면 보이는 걸로 나타나는데 그게 뭐다? 감사라는 거죠. 그리고 얼굴에 감사가 있으면 그게 무슨 꽃이에요? 웃음꽃이죠. 예. 여러분, 그 사람 믿음이 없나 있나 알 수 있는 거 간단합니다. 늘 그 사람에게 감사가 넘치면은요, 반드시 그 사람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는 뭐 이렇게 텔레비전이나 방송에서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 뭐 인터뷰나 말할 때, 아, 그것도 감사했고요. 아, 교회 다니나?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교회를 다니더라고, 진짜. 할렐루야. 어, 얼마나 좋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감사를 잘해. 이거 큰 축복입니다. 멋진 겁니다. 이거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감사는 믿음의 꽃이라고 하는데, 꽃이 피면 그 다음에 뭐가 열리죠? 열매가 열려요, 열매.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감사 꽃을 많이 피면 여러분 가정의 일터에 풍성한 열매가 맺힐 줄로 믿습니다. 정말이에요. 목사가 거짓말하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제 아주 감사를 많이, 감사꽃을 많이 펴보세요. 진짜 열매가 풍성해집니다. 풍성해져요. 근데, 근데 내 안에 분명히 믿음이 있는데 감사의 꽃이 안 펴. 감사는커녕 원망과 불평과 짜증이 많다. 그럼 반드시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나무가 속에 병이 있든지 병충해가 있든지 영양이 없든지 뭔가 하나님의 햇볕을 못 받았든지 반드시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이 그걸 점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입에서 감사가 많이 나오는지 원망과 불평이 많이 나오는지 돌아보셔야 돼요. 여러분, 한 가지 얘기하고 마치겠어요. 그 국회의원 선거로 나라가 시끌시끌한데, 예, 저는 얼마 전에 아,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 선거에 나오면 꼭 찍어주고 싶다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여기 월문 사거리에서 이, 이 월문천 따라 안골로로 내려가다 보면 월문 교차로가 있어요. 월문 교차로. 지금은 라운더바웃으로, 그러니까 라운더바웃이 우리나라 말로 보니까 회전 교차로더라고요. 회전 교차로. 라운더바웃으로 바뀌었는데 옛날에 그냥 사거리였거든요. 근데 그때는 엄청 막혔어요, 거기가. 예. 그 가까이 사시는 두 분이 계속해서 머리 끄덕거리네요. <laughs> 예. 거기가 왜냐면 이 차선인데 하나 좌회전 주지. 그 하나 가지고 직진과 우회전을 하니까 이게 막히는 거야.
우회전하는 차가 못 빠지니까 계속 막히는 거야. 그러니까 차량 교통도 많지도 않은데 늘 거기가 막히고, 특히 퇴근 때에는 뭐 안골로 쪽으로 계속해서 아주 쭉 차들이 늘어서 있어요. 그래서 늘 저 거기 지나갈 때마다 답답했거든요. 근데요, 어느 날 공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난 무슨 공사를 하지? 그랬는데요, 라운드어바웃으로 바꾼 거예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이게 그 좌회전 우회전 기다리질 않으니까요, 계속 소통이 되니까요, 차가 막힐까요? 안 막힐까요? 안 막혀요. 언제 가든지 아주 언제 가든지 막 뭐, 야, 아주 난 거기 지날 때마다 거기 그 옆에 또 우리 별당 코다리집 있잖아요, 권사님. <laughs> 그래서 가끔 잘 가거든요. 갈 때마다 행복한 거예요. 그때는 갈 때마다 이랬는데요, 갈 때마다 막 감사하고요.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이거 공사한 공무원, 이거 바꾼 공무원 반드시 이거 경험한 사람이다. 그렇죠? 거기 살던가 이거 경험하고 나서 이거 고쳐야 돼. 이거 라운드어바웃 바꾸면 될 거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아, 선거 때라 민감하니까 아멘 안 하시는데 뭐 다 좋아요. 뭐 다 좋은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누가 고쳤는지 모르지만 그 불편함, 그 부조리함 알았기 때문에, 체험했기 때문에 고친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책상에만 앉아있는 사람, 그 불편함 모르면 절대 그거 안 고칩니다. 못 고칩니다. 누군가 그 근처에서 아니면 거기서 그걸 알았기, 경험했기 때문에 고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죠? 이게 성육신이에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보시려고요. 살아봐야 알지요. 안 그래요? 살아봐야 예수님도 우리 인간의 그 형편을 알지요. 살아봐야 어디가 막히는지, 어디가 라운드어바웃이 필요한지, 살아봐야 어디가 무너지는지 그거 알지요. 예수님도 살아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셨다고요. 이 낮고 천한 땅에. 그래서 육체를 가진 인간이 겪어야 하는 인생의 모든 곤고함과 피곤함과 고독함을 다 겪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우리를 수렁에서 건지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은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아, 예수님이 살아보셨으니까. 너무 그 사랑은 현실적이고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을 수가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아니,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그 고생을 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에 달려 몸짓고 피 흘려 죽게 하셔서 얻은 구원인데 어떻게 그 구원을 취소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예수님의 죽음은 뭐가 되는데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연결된 구원의 줄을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하는 것은 그 무엇으로 끊을 수가 없으리라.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가 없으리라. 그러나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가 없지만 없지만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구원의 고리에 내가 걸쳐 있는가? 연결되어 있는가? 내일부터 여러분 고난주간인데 한번 깊이 묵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끊을 수 없는 줄로 연결되어 있는가? 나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희생하고 고난당하는 것이 있는가? 나는 내 가슴 깊이 흐르는 회개의 눈물이 있는가? 나는 범사에 감사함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있는가? 묵상하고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사랑은 늘 변합니다. 봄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늘 흔들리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으로 인장을 찍어 불변하게 만든 그 사랑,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주신 주님. 그러나 나는 그 사랑에 연결되어 있는 믿음의 사람인지 돌아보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이어주신 그 사랑, 그것은 무엇으로도 끊을 수가 없지만 정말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옷깃을 여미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없는 교회를 위해 채우는 고난이 있는지, 내가 주님 때문에 상처, 상처 입고 핍박을 당하고 내가 교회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면서도 무릎 꿇고 주님께 나아간 적이 있는지, 그리고 내 마음 깊은 곳에 흐르는 회개의 눈물이 있는지, 그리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범사에 감사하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믿음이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믿음을 감사로 꽃피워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